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뿡뿡입니다. 어, 게임을 계속 진행해보죠. 어, 일단은 퀘스트는 흰구름 결 속으로 엘렉과의 대화. 요, 여기 먼저 한번 가봐요. 아마 일 번으로 돼 있는 거 봐서는 여기 먼저 가봐야 되는 것 같아요. 뛰어가자, 뛰어가자, 뛰어가자. 뛰어갑시다. 어, 페리의 특징이 이렇게 네 발로 뛰죠. 모션이. 네 발로 뜁니다. 직립 보행을 하게 되었죠. 자, 빨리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모-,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난다. 일단 올라가면 대화를 조금 들어보면 알겠죠? 어떤 내용인지. 자, 중간중간 이거 해주고, 축복해주고. 그래야지 이렇게 계속 달릴 수 있어요. 자, 이, 이 게임의 또 특징이 요 밑에 화살표대로, 이 화살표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아주 편해요. 아, 저기, 저기 있네, 저기 있네요. 저기 있네요. 이거 마곡간직인데?
주변에 탈 것을 키울 수 있는 퀘스트가 존재합니다.
어? 탈것 퀘스트다.
노란색 느낌표 엔피씨를 찾아보세요.
좋아, 좋아. 눌려봅시다. 휴! 최근엔 정신없이 바쁘군요. 그래서 말인데 대신 탈것 축사에 있는 라라에게 부탁을 받은 아기 눈사자를 전해주시겠습니까? 탈것 축사는 흰구름의 부락의 인근에 있어요. 아기 눈사자를 전해주면 분명 좋은 사례를 할 겁니다. 그럼 부탁하겠습니다. 어, 부탁을 받았죠? 탈 것은 뭘 해, 해주라는데? <laughs> 아, 귀여워. 이봐. 이봐, 이봐, 이봐. <laughs> 아, 귀엽죠? 이게 탈 거예요. 이, 어, 어렸을 때 이렇게 조그만해요. 에, 이거를 갖다 주라는데? 어디 있어? 라라. <clears throat> 라라한테 갖다 주라는데? 라라. 아, 이 시간 제한 있구나. 한 시간 시간 제한 있구나. <clears throat> 자, 갑시다, 갑시다. 이거는 포포 써지나? 어, 된다, 된다. 아, 이러면 조금, 조금 더 빠르겠죠?
탈 것을 이용하면 빠르게 이동.
좋아, 좋아. 여기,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앞에 있네요. 영자? 영자? 탈것 축사. 자, 여기 왔네. 라라 왔습니다. 아, 남자였네? 하, 히크메트에게 부탁했던 눈사자로군요. 무사히 데려다줘서 고마워요. 찐뿡님도 성인식을 무사히 통과하셨다고 소식을 들었어요. 어떻게 그거 아셨지? 그런데 눈사자는 말은 하셨나요? 아, 표정을 보니 아직 없, 없으신 거군요.
앞으로 크게 성장하실 분이 눈사자도 없이 어찌 대초원을 누비겠습니까? 이번 기회에 아기 눈사자를 키워보시는 건 어때요? 기꺼이 제가 아끼는 귀여운 녀석을 드릴게요. 사양 말고 받아주세요. 그러면 일단 저와 함께 눈사자를 키우기 위한 준비를 해볼까요? 아기 눈사자들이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성장의 열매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가 드린 성장의 씨앗을 잘 심으면 필요한 성장 열매를 수확할 수 있을 거예요. 대신 제때 수확하지 않으면 시들어 죽어버릴 테니 주의해야 합니다. 아, 그리고 열매를 수확하려면 노동력이 필요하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만약 열매가 시들면 제게서 다시 구매하면 됩니다. 어, 여기 나오네요. 성장의 씨앗을 탈것 축사 심습니다. 노동력 일을 소모하여 성장 열매를 수확합니다. 여기서는 뭐 나무를 캐든지 뭐, 뭐 집을 짓든지 다 노동력이 들어가요. 노동력이 들어갑니다. 검은 갈기, 흰색 갈기, 어떤 게 예쁠까요? 그래도 아무래도 검은 게, 음, 포스가 좀 있, 있죠. 음, 검은 게 포스가 있어. 자, 여기 가서 여기 가서 열매를 심으라는 것 같은데? 여기, 아, 이게 검은 갈기네? 별로 안 멋있는데? 황색 갈기, 이것도 별로인데? 하얀 건 어디 있어? 하얀 건 없나? 아, 이게 하얀 색깔이네? 흰색 갈기. 흰색이 더 낫나? 흰색이 그래도 전, 저는 개인적으로 검은색이 좋기 때문에 검은색을 해야 되겠다. 여기서 하는 건가? 이게 뭐 하는 거지? 물뚜기? 뭐 물 줘야 되나? 일단 여기서 심는 것 같죠? 보자. 자, 여기다 심고 됐죠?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물을 끌 수 있고 각종 제작 재료로 사용됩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네. 언제 열리니? 나에게 열매를 좀 주지 않으련? 기다려야 되는가 봐. 음, 기다리죠. 조금 기다려 봅시다. 음, 금방 자랄 것 같진 않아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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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정물 수확. 좋아. 어, 사라졌어. 가면 되겠죠? 신기하네. 어, 이, 이 조그마한 것도 키울, 키울 때 그냥, 그냥 키워지는 게 아니네. 시간 지나, 시간 지나면 키워지는 게 아니었어. 다시 말 걸고. 좋아요. 그 정도면 충분해요. 그럼 아기 눈사자에 가보죠. 어? 기, 고 귀여운 녀석이 배고파할 시간이에요. 음, 음, 이게 무슨 말이지? 성장 열매를 먹여 잘 키우면 다 자라서 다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육성 중 육십 분 동안 방치하면 죽을 수도 있다고? <laughs> 아, 그런 것도 있어? 일단 검은 갈기로 하죠. 보상받기. 아, 어서 아기 눈사자를 지면에 내려놓아요. 이제부터 때가 되면 성장의 열매나 물을 챙겨줘야 해요. 물은 축사 안의 우물에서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외롭지 않게 잘 데리고 놀아주고요. 삐뚤어진 성격의 눈사자는 골치 아프니깐요. 명심하세요. 그러면 당신과 평생을 함께할 훌륭한 동반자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만약 눈사자가 다 성장하면 저에게 꼭 보여주세요. 여기서 완전히 성장을 시켜야 되는가 봐. 키우기? 키우라고? 아, 이 중에 하나를 해란 건가? 이거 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안 돼. 이거 왜 안 돼? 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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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귀여워해주기. 아, 가까이서 이거 계속 해줘야 되는가 봐. 귀여워해주고. 열매를 먹이자. 열매 먹이고. 성, 성장 중에, 성장 중이래. 기다려야 되는가 봐요. 성장할 때까지. 성장하거라, 귀여운 나의, 음? 검은 갈기 눈사자여. 물도 줘야 된다던데. 아까야? 뭐 해줄 거 없니? 저기요? 그냥 가만 놔두면 되나? 저는 뭐, 어, 뭐 뜬다. 창이 뜬다. 어, 나오네. 아기 눈사자. 찡뿡 하단 오른쪽에 보면 나와요. 남은 시간 십오 초 돼 있는데. 좀 십오 초 동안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이 게임이 모든 노동은 이게 다 노동력이 들어갑니다. 노동력 천을 받고 있죠. 어, 오 분마다 오십 충전된다고, 충전된다고 하네요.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뵌 것 같은데? 어, 하늘에 이런 것도 날아다녀? 일단은 됐어요, 됐어. 물 주고. 물 먹이기. 물 먹고 자라라. 물 먹고 자라. 어, 성, 성장하고 있다, 성장하고 있다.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씻겨주는 거야? 아, 이렇게 해가지고 다 자랄 때까지 계속 해야 되는구나. 여기도 이분도 지금 하는 것 같죠? 이분도 지금 성장시키는 것 같은데?
자, 자, 자. 보자, 얼마 남았니? 어, 시간이 안 떠. 얼마 남았니? 어, 아까 시간 뜨던데. 뭐야, 뭔 소리야? 어, 자랐다. 좀 자랐다. 왜 안 떠, 왜 안 떠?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어. 여기 좀 돌아다니다 보면 되겠죠. 아, 그리고 여기 날씨가, 이, 그게 있어요. 여기도 바, 시간이 있어요. 어, 이게 지금 밤이죠. 어, 밤 한 번도 못 봤는데. 이게 밤의 야경입니다. 밤의 야경. 어우, 행성도 있고. 이쁘네. 어, 음매. 저런 것도 잡을 수 있나봐. 우리 애기는 다 자랐나. 자, 뭐 또 해야 된다. 아, 춤추, 춤추, 춤추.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스텝 바꿔, 스텝 바꿔. 어? 이런 거 처음에 배웠죠? 좋단다, 좋단다, 좋단다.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잘했어. <laughs>
가방에서 탈 것 아이콘을 우클릭하면 탈 것이 소환됩니다. 아이콘을 단축창에 등록하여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어, 된 거야, 된 거야? 어, 이렇게 하는구나. G. 오, 좋아, 좋아, 좋아. 어이구, 어이구. 오, 어이구. 어, 좋았어, 좋았어. 아, 나도 드디어, 나도 드디어 탈 것이 생겼어. 어, 좋아, 좋아. 이야, 이야. 좋아, 좋아. 음, 좋아. 아, 늑대, 멋있죠? 와, 정말 멋져요. 전설에서 나오는 흑야라는 눈사자가 꼭 이랬을까요? 이렇게 멋지게 자라, 자라서 저도 기쁘네요. 혹시 모르니 소환수 부상 치료를 물약을 드릴게요. 만약 눈사자가 부상을 당한 일이 벌어지면 그때 사용해주세요. 그럼 멋지게 곤을 질주해보세요. 잠시만,
이런 부상은 빨리 치료해야 합니다.
잠시만. 이게 이 뭐 있던데 보니까 안장 같은 거 있던데.
특징 있는 녀석들이 많습니다. 알아보고 고르세요.
아, 이게 생명력 증가 이런 거구나. 어, 제가 은이 팔십칠 개 있죠. 이런 거 하나 살까? 이동 속도 증가하는데. 금전율, 회피율. 아, 이거 이십 대 필요하구나. 생명 재생도 있고. 어, 이런 것도 있네. 소환수 장비. 일단 이런, 이런 거 하나 사볼까요? 어, 사볼까?
요거, 이거 두 개. 요, 요건 아직 안 되고. 요걸 한번 사봅시다.
긴 여행 동안 서로 아끼며 함께 가세요.
이거 근데 어떻게 입혀? 이렇게 입히나? 아닌데? 이거 뭐 어떻게 입히는 방법 있는 거 아닌가? 얘야? 이거 어떻게 내려? 저기요? 이거 내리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laughs> 어떻게 이거? C. 아, 이게 이렇게 다 들어가는구나. C고, 이 가방, 캐트 목록, 기술장. 이것도 하나 배웁시다. 왠지 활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느낌에. 이동속도, 생활, 생활. 이거 아닌 것 같고, 커뮤니티 이것도 아니고, 도우미 눌러야 되겠다. 아니 이거 이거 아 이건데. 따라오기, 대기, 공격자, 뒤에 탄 사람 내리게 한다. 소환수 해제, 소환수에서 내립니다. 자, 내리고. 이거 어떻게 입혀줘? 그게 중요한데. 어, 이걸 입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냥 우측 클릭하면 되나? 아, 그냥 우측 클릭하면 되는구나. 아, 괜히 바보짓 했죠? 어, 이렇게. 오, 가면 썼어, 가면 썼어. 이래, 이렇게 생겼어. <laughs> 이렇게 생겼죠? 탑시다, 탑시다. 타고, 타고, 어디 가야 되노? 여기 다시 엘리까지 돼요. 엘리까지 돼요. 여기, 근데 느낌표 하나 떴는데? 한번 갔다 가요. 빨리 달리기. Z. Alt Z. 이런, 이런 빨리 달린다는데? Alt Z. 어, 그런데, 그런데, 빨리 달린다, 빨리 달린다. 빨리 달린다. 우리 부락 서쪽에 있는 안개동굴에서 최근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네. 죽은 이들이 되살아난다고 주술사 코가 코이님이 조사하러 갔는데 지금이, 지금 연락마저 끊어졌어. 뭔가 짚이는 데가 있긴 한데 말이야. 아직 정확한 건 없어. 일단 코이님의 제, 제자인 수습생 주세치를 만나보게. 코이님을 따라 나섰다가 최근 마을로 돌아온 유일한 자야. 그가 자세한 이야기를 해줄 거네. 나도 안개동굴 조사에 전력을 다하고 싶지만 최근 바위암들의 습격이 빈번해져 도무, 도무지 여력이 없다네. 그럼 믿고 부탁하겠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누가 사라졌다고 하는 것 같죠? 코이, 코이님.
코인님이 뭐하는 님인지 모르겠지만 주술사라는 것 같은데 사라졌다고 하니까 일단 얘기를 해봐야 되겠네요. 자, 엘렉, 엘렉하고 대화를 해봐야죠. 그래, 크렐의 서신에서는 당신의 안개 괴물을 물리칠 용사라고 적혀있군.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온, 조금 약해 보이지만 믿어볼까? 마침 전사 소크타흐가 친구인 벨레테를 구하겠다고 안개 동굴로 갔어. 부족의 명예를 걸고 안개 괴물도 물리치겠다더군. 그가 성공했는지 확인해주겠어? 됐죠? 어... 아, 근데 이거 운전하기 힘드네, 이거. 아, 주세지 여기 있네요. 수습생 주세지. 저, 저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시군요. 도와주세요. 제 선생님을 구해주세요. 저는 바위의 기사단장 창님을 따라 안개의 동굴을 조사하러 갔습니다. 코인님은 제게 안개 해골을 처치하고 해골 조각을 가져오라고 명령하셨어요. 저는 온 힘을 다해 안개 해골을 처치하려고 했는데 워낙 수가 많고 강해 제 임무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부끄럽게도 임무를 완수하지 못하고 이렇게 마을, 마을로 달아났어요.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지금 코인님은 목 빠지게 절 기다리고 있을 텐데 걱정입니다. 제가 도와야 할 일, 할 일도 많은데 저는 무서워서 여기를 한 걸음도 움직이지 못하겠어요. 이 길을 따라 안개동굴을 가시다 보면 코인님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가서 그분을 도와주시면 이내 잊지 않고 잊지 않고 꼭 갚을게요. 아, 알겠어요. 아, 결국 도망친 거였네. 무서워서 도망친 거였죠? 자, 빨리 키 떼고 해야 되나? 아, 알트네. 자, 이렇게 해서 빨리 달리기, 빨리 빨리 가야죠. 아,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어, 이 진짜 안개다. 잠시만, 좀 내리자. 저기서 내리고 일단은 보자. 전사 소쿠타으. 당신이 전사 소쿠타이로군요. 안개말을, 안개괴물을 물리쳤습니까? 그랬으면 나도 좋겠군요. 무서워서 도망왔어. 나는 전사로서 자격이 없는 놈이요. 당신의 안개동, 안개동굴에 안개괴물을 물리치겠다면 잠들어 있는 불꽃을 드리겠습니다. 크지 않아도 도움이 될 겁니다. 오오오, 반지 준다, 반지 준다. 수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에게 꼭 필요한 겁니다.
자, 조세사 코이도 있죠? 이게 이 여자야? 남자야? 남자인 것 같아. 아, 주세치 그나마 가장 용감한 대원이었는데 어쨌든 당신이라도 오셔서 다행이에요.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제가 주세치에게 해골 조각을 구-, 구해오라고 시킨 이유는 이곳 밤의 눈이 오염되고 죽은 자가 되살아난다는 개현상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였어요. 하지만 안개 해골이 워낙 수가 많아서 공격적이라 원하는 것을 얻기 쉽지 않았지요. 그나마 주세치의 희망을 걸고 있었는데 그마저도 달아나 버렸군요. 하지만 이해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마법진을 치고 간신히 버티고 있으니깐요. 용사님, 안개 해골을 처치하고 해골 조각을 구해 오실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제가 유일한 희망이라는데 그냥 갈 수는 없죠. 일단 여기, 여기 가야 되는 것 같아. 안개 해골. 자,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보죠. 잠시만. 세팅. 음. 일단은 이게 공속이 느려진다고, 아, 이게 어느 속도가 느려진다고 하니까 요걸 먼저 쏘고, 요렇게, 요런 손으로. 자, 이거 쏘고, 자, 속도 느려지고, 그 다음에 독화살, 그 다음에 요거 연속 쏘기. 좋아, 좋아, 좋아. 자, 그 다음에 난도질이다. 난도, 난도, 난도. 좋아. 자, F. 얘는 공격적으로 못하나? 설정 안 되네. 그냥 따라오기만 되는 거야? 일단 쭉쭉 쭉쭉 들어가봐요. 자, 속도 느려지게. 그 다음에 출혈, 그 다음에 독화살. 자, 화살을 쏘다가 쏘다 쏘다 쏘다가 쏘다가 마구 갈기기다. 마구 갈기기. 마구 마구 마구. 어, 그건 진짜 많은데. 혼자 할 수 있겠지. 자, 화살. 자, 빨리 끌어서 잡고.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해골씨. 빨리 오십시오. 시간이 없어요. 이거 뭐야 이거. 또 나와. 그만 젠돼야 되는데. 앞으로 가야 됩니다. 젠 좀 그만 되세요. 젠 좀 그만 되세요. 어, 계속 젠되네? 이거 알아서 피해가야 되는 것 같다. 잠시만. 소환서 집어넣죠. 소환서 집어넣고. 들어갔죠? 소환서 집어넣고. 일로 못 가나? 아, 여기 가진다. 일로 가진다. 가진다. 뭐야 이거.
이 사냥을 하고 계신데, 잠시만, 이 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동그란 게 괴물 처치라는데? 동갱 괴물 안 나오는데? 근데 일단 뭐 기다려야 되는 거, 누가 잡았나봐요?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되네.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일단 한 마리 더 잡고, 한 마리 더 잡고. 자, 끌어서. 자, 오세요, 오세요, 어서 오세요. 칼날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칼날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죠? 올라가는 것 같죠? 와, 여기는 길이 구분이 안 돼. 어이, 많다. 갈 수 있을까? 혼자서 가능하겠죠? 가능해야 되는데.
시야에 없습니다.
어, 쉬어요, 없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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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고. 무한제님 안 되는데. 빨리 들어갑시다, 빨리 들어갑시다. 빨리 들어가봐요. 어? 도대체 안개 괴물이 누군지? 그놈이 누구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발발발발 개 떨듯이 떨고 있는지, 응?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어, 강물도 있다? 오, 신기하다. 이런 거 되는가 봐. 강물 캐기. 어, 야야, 야야호, 야야야. 님도 오셨네. 음, 저분은 마법을 하시네요. 이 청양선 나중에 필요하겠죠? 가는 김에 계속 가요. 뭐 어디 할 때 쓰는지 모르겠지만 다 뭐든지 먹어놓으면 피와 살이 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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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리요. 아, 이 깊네. 옥수로 완전 던져있네 이거. 여기는 뭐 파티 캐면 파티 캐 그런 게 없나봐. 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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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응? 지친다고 지친다고. 기다리는 것도 지쳐. 어이구 어이구, 왜 끊겨. 기다리다 지쳐. 자, 강물 캐고. 저분과 올라가시는데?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이, 이 길 아니야?
어... 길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근데 이 길 맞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일로 쭉 가다 보면 나오겠죠? 떨어져도 되나? 되겠지 뭐. 아, 올라가는 데 있네. 올라가는 길이 있네. 떨어지면 되겠죠? 항상 캐고. 먹으면 다 피와 살이 돼요. 이 뭐지? 신비로운 힘 불러내기? 이 뭐지? 아, 뭐 신비로운 힘이 안 나오는데? 철, 철광석 어디에 쓰이는 거지? 오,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이거 뭔데? 어이구, 어이구, 어머, 어머, 어머머. 이건 뭐야, 이게? 이게 신비로운 힘이야? 아, 일로 가는 거구나. 안개괴물 있다, 안개괴물 있다. 이거 누가 죽어있어. 아, 저걸 발동해야지 위로 올라올 수 있네. 안 잡아야 되나? 이 셀까요? 그냥 갈까? 그냥 잡아볼까, 한 마리? 한번 잡아봅시다. 얼마 셀지 모르겠지만. 어, 세다, 근데. 괜히 건든 것 같은데. <laughs> 어, 괜히 건든 것 같은데. 어, 잠시만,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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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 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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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디. 괜히 건드렸대. 엄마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빨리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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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괜히 걷는 것 같은데, 괜히 걷는 것 같은데, 괜히, 괜히 걷는 것 같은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laughs> 큰일 났다. 와. <laughs> 괜히 건드렸죠? 어, 옥수수잖아, 이거. 이 뭐지, 램프는? 아, 불고기? 뭐 이런 것도 있어? 불키기네? 아, 옆에 분 놀랬을 거예요. 괜히 잡았다는 생각이 들었을 거야. <laughs> 아, 그럼 보스 잡을 수 있을까? 올라가 볼까요? 설마 내 때리는 거 아니겠지? 쭉 올라가 봅시다. 이건 파티캔 거 같은데? 잠시만, 이게 또 끝인데? 안개고리고. 이게 근데 밑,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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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이잖아, 이게는.
아, 이게 안개괴물이구나. 아, 이거, 이거 한 마리 잡으면 끝이구나. 아, 그렇구나. 난 또 뭐라고? 그럼 일로 가면 되네. 일로 가면 되겠죠? 아, 그랬구나. 완료한 거네, 완료한 거네. 코이와 대야 떴죠? 아, 난 또, 난 또 보스가 있는 줄 알았어. 저게 그거였죠? 자, 계속 이어서 할게요.